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뜻이 잘 전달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연이 있으셔서 들으시는 거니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로프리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로프리치 앞으로 또 나오는 제가 만든 개념들입니다. 그러한 백으로 향한 로프리치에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로프리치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단정하게 정리된 넋이어야 아름다운 혼인 향기가 영이신 성령님의 소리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떨어지십니다. 그건 그거고 몸을 잃고 죽으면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주지 않습니다. 뭐 천사가 내려오고 저승사자가 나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나 하나 죽었다고 우주 전체가 요동치지 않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나를 부르는 이름으로 부르면 그 백의 소리를 보고 부적을 그려야 할지 복수를 하셔야 할지 소리를 내겠습니다. 얼떨결에 라고 할까? 이 모든 게 플랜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아요. 솔직한 심정으로 저는 얼떨결에 봤어요. 그 소리를.
뭐 사람들 그런 농담인지 좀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 내가 몇 살 때, 아, 그때 참 좋았는데 뭐 그런 얘기들 생각하죠. 근데 저는 전혀 그런 생각 안 해요. 전 돌아가고 싶은 시절이 없어요. 지금이 너무 좋다 이거 아니지만 그렇지 않아도 그런 거와 상관없이 어느 때쯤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런 생각은 하죠. 근데 그러고 싶지 않아요. 천국 같은 거를 저도 찾았나 봐요. 뭐 근데 천국 같은 거 뭐 그런 거는 안 보이고 베개 소리를 보게 됐죠. 거의 전 우리들은 언어 인식으로 모든 걸 정리를 해요. 언어 인식으로, 정확히 말하면 언어 인식으로 정리된 것처럼 그렇게 해요. 그 로프 브릿지 위에 연결된 정신, 기혈, 이걸 컨트롤할 수 있는 거는 언어가 제일 쉽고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사람들은. 근데 실제로는 언어 인식대로 반응하진 않는데 그렇게 착각을 하는 거죠. 실제로는 우리의 반응의 거의 대부분은 이매치예요. 이매치. 100으로 떨어지면 인식을 통해서 보려 하면 보이지가 않아요. 특히 언어 인식, 이미지, 그런 걸로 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소리를 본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렇다고 대단하거나 아주 어렵거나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연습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전 생각이 들어요. 저야 무턱대고 그런 연습 없이 그냥 어떻게 보면 좀 무지한 거죠. 그렇게 됐지만 체계적이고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단지 그 우리가 갖고 있는 인식의 틀을 좀만 바꾸면 그런 그 과정을 연습하는 프로그램을 좀 글쎄요. <laughs> 하여간 우리가 몸을 벗으면 제일 먼저 와닿는 게 근데 그게 원래 이 우주의 자연스러움인데 공포와 슬픔으로 인식돼요. 우리가 언어 인식이나 이미지나 이런 것들 밖에 인식돼 하지 그 위의 것은 하지 못했으니까 그 틀 안에서 공포와 슬픔인 거죠. 그 인식의 틀을 바꾸는 게 뭐 여러 분들이 막 깨달음이라고 얘기하시는 거고 거듭남이라고 이름 붙일 수도 있죠. 그렇게 몸을 벗으면 배고파요. 갈증도 나고 짓눌리고 숨 막히고 울부짖죠. 근데 이거는 다 몸이 있을 때의 반응이잖아요, 우리가. 근데 몸을 잃었는데 왜 반응이 아니에요. 이거 몸을 잃었으니까. 그리고 우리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우주의 모든 존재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게 지옥이에요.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어떤 정해진 아니면 그 이전부터 전에 그런 방법이 아니라 얼떨결에 본 거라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그래도 저는 좀 체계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기존에 그거를 체계를 잡았던 뭐 프로그램들이 저는 있다고 봐요. 근데 그게 변질돼서 그렇지. <laughs> 예. 그런 과정 속을 조금 수련을 하셨던 분은 지옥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그게 언어 인식으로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으면 뭐 내가 어쨌든 우리는 다 지옥에 떨어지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근데 사실 그런 건 아닌데, 몸을 잃고 어떤 훈련된 게 없으면 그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우리, 하여튼 뭐 이 얘기는 좀, 길게 하긴 좀 그렇고요. 거기서 막 변질되는 모습들이 뭐 십자가 우상이니, 자기 최면이니, 뭐 구원이니, 뭐 이런 말들이, 전, 거기서 파생된 어떤 부작용 같아요. 어떻게 보면 나의 죽음에 뭐, 어떤 누가 어떤 존재가 개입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예.
우리가 성령님하고 나 사이에 어떻게 보면 치러야 될 의식? 뭐 이런 거지 누가 뭐 다른 게 개입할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뭐 길을 따르라 뭐 이런 표현도 얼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백으로 작용하는 믿음이 나를 구하는 거죠. 구원하는 거죠. 어떤 존재가 아니라. 예. 그거는 연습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이나 의식이나 뭐 무의식 뭐 이런 걸로 세분화하고 막 깊이 들어가시는 건데 그 모든 게 러브브릿지 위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인식이라면 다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언어 인식으로 배우시다 보니까 또 그게 세월이 지나면서 약간씩 언어라는 게 너무 쉽게 변질될 수 있는 표현들이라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100으로 향하셔야 돼요. 100, 그게 이제 약간 언어 인식에서 좀 특히 언어 인식에서 <laughs> 결국은 100만 남아서 떨어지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건 거기서 이제 성령님을 우리가 만나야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이제 자꾸 그걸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니까 그러니까 천국이나 지옥이라는 개념들을 자꾸 만드시고 거기에서 어떤 교환 가치가 서로 있는 것처럼 그거는 진짜 어떤 언어 인식과 이미지, 우리 러브브릿지 위에서 아주 두 가지가 서로 작당 모의를 한 거죠. 그런 그 속임수에 넘어가면 안 되는데 거기에 우리가 너무 쉽게 빠져요. 잘 생각, 아니 뭐 이거 깊이 생각 안 해도 천국이라는 게 즐겁게 섹스나 하고 산의 진미나 먹는 게 천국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말로는 어떤 포장을 할지 모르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의 천국을 이렇게 인식할걸요? 또 그와 좀 상극되는 지옥도 뭐 그거 못하는 게 지옥이고 막 그러겠죠? 근데 참.
오행의 화려한 사주를 가진 사람이 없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려요. 그러한 화려한 삶 자체를 이제 꿈꾸시는 거죠. 천국을 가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근데 이제 그런 어떤 이미 그런 걸, 그게 상극이고 살이라고 생각해요. 그 상극들에게 휘달린 거죠. 그리고 삶아지신 거고. 근데 그런 관념에서 조금 다르게 생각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항상 저는 있어요. 또 그리고 앞으로의 제 삶이 그런 거를 자꾸 얘기해 드리고 서로 그런 삶을 좀 살고 싶어요. 예. 하나님이 우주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사라져 버리셨어요. 예. 쉽게 찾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은 세상으로 변해버리셨어요. <laughs> 세상을 샅샅이 뒤져야겠죠? 곳곳에 숨어 계신 하나님을 <laughs> 그 피카츄 뭐 그 게임 같은 것도 있던데 <laughs> 그거 찾듯이 <laughs> 몸을 잃으면 고스란히 칼바람을 맞게 돼요. 그게 이제 내가 몸을 가졌을 때 그게 이제 그 우리가 갖고 있는 근원적인 공포감이 있거든요. 그 공허함이. 그게 갑자기 막 증폭되면서 연습 안 된 상태라면 그렇게 너무 쉽게 그런 상태, 그러니까 지옥의 상태가 금방 되는 거죠. 더군다나 내가 예상하기로는 뭐 천국에서 뭐 이렇게 나를 마중 나오는 뭐가 있고 뭐 막 그런 걸 항상 상상하며 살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안 보이고 뭐 내가 회당에 갖다 바친 돈이 얼마인데 뭐 <laughs> 그런 거 하나도 없고 뭐 그런 모든 게 그러니까 제가 퇴행한다고도 말씀 많이 드려요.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거는 <laughs> 시리고 시리죠. 재료 몸이 있을 때 우리 몸이 느끼는 감정이나 어떤 고통이라고 생각하는데 몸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죠. 나의 베개 떨림이었던 거죠. 그 모든 것들이. 능지처참 얘기도 한번 드렸잖아요. 참. 아, 그 정도 고통이겠죠? 예. 사람마다 또 틀릴 수도 있겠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아, 그리고 제일 두려운 게 안면 몰수죠. 모두 이 우주에 내가 겪어왔던 나의 인생, 모든 나의 사연들, 내 주위 사람들, 모든 것들이 나를 안면 몰수하는 그런 배신감도 굉장히 크죠. 그게 이제 몸이 있을 때부터 이어져 온 거라는 생각을 잘 못하니까 그래요. 아, 이게 참 우리가 본능적으로 아첨 받는 걸 좋아하죠. 이간질 하는 사람한테 그러니까 잘 휘둘리고 그러다 보니까 거짓말의 피해자도 생기잖아요. 그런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그 본능적으로 선과 악을 막 나누면서 근데 그런 거에 또 당해요. 그런 분들한테. 나를 인도해 주리라 믿었던 사람들에게 안면 몰수 당하고 나의 살점을 조금 조금씩 그 뜯어갔던 자들이 저들이었구나. 뭐 이런 복수심과 그 고통이 근데 이제 몸을 가졌을 때는 안 보였던 거죠. 그런 것들은. 몸을 잃고 나면 아, 저 인간이 나 찰거머리 같이 나의 피를 쪽쪽 빨아먹었던 인간이구나. 거지같이 씨 나만 조르고 목 졸랐던 인간이구나. 뭐 능지처참 당하는 이 처절한 나의 죽음에 내 살점을 뻔뻔히 씨 뜯어먹고 있구나. 뭐 이런 막 그 막 공포, 아니 그런 고통스럽다고요. 근데 그거는 연습하셔야 돼요. 예. 그거는 나의 백이 가져간 거예요. 예. 아, 참. 저기, 그러니까 저는 돈이 없거든요. 아, 너는 돈이 없는 가난한 사람이니까 그딴 소리 하지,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부자는 천국에 못 가요. <laughs> 우리가 돈에 대해서도 조금 깊게 나눠야 되는데, 그런 모든 게 이제 자기 거였다고 착각을 하다가 몸도 잃어버리면 모든 게 다 잃어버리잖아요. 거기서 오는 공포감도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이 그런 코스프레, 누구의 코스프레로 살면 안 돼요. 천국 못 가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천국의 경험을 못 하죠. 그리고 백에 담기지도 못하고. 예.
예. <laughs> 선생님께서는 연을 만나신 겁니다. 연을 잘 알아보시고 연에 따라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범사에 건강 잃지 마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